제 소신 발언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백종원 선생님 제가 존경하고 굉장히 좋은 영향력 제가 리스펙 하는데, 여기는 자양식당입니다. 아, 얼마 전에 우리 백종원 선생님께서 유튜브에 여기를 올렸거든요. 여기서 아마 짬뽕을 먹으면은 손에 꼽는 짬뽕을 먹을 수 있다,
여기서 이 짬뽕 먹어보면 자기 베스트 열 개 안에 들어갈 걸 다. 누구든. 나 사실 세 손가락 들어간다고 하고 싶은데 너무 거만한 거고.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여기 왔어요. 아, 들어가 볼게요. 아, 아직 오픈 안 했구나. 아, 지금 오픈한 거예요? 아, 앉아 있어도 돼요? 아, 두 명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여기가 예전에 삼계탕 집이었다고 하는데, 야, 이 영상이 어제 올라갔거든요. 백종원 선생님 영상이. 사람들 막 밀고 들어와 지금. 어, 난리 났어. 메뉴판입니다. 예. 닭짬뽕 이거 하나 뭐랑 치킨 탕수육 요걸 한번 먹어볼게요. 예, 소주도 가야 되겠지? 제가 오픈런 했습니다. 오픈런 했어. 정말 오랜만에 오픈런 했어요. 예. 여기 줄 설 줄 알았는데 시간 맞춰 잘 왔네. 그럼 나오면 먹어볼게요. 뿅. 아, 옛날에 어떤 정취가 느껴진다. 나얼, 이정, 정키도 왔었네. 민경훈도 왔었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 가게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예, 백종원 선생님의 파워가 어마어마하다. 아, 인삼주도 있다. 야, 씨. 인삼주 만 원이네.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닭짬뽕. 우리 백종원 선생님께서 극찬하신 닭짬뽕이 나왔어. 야, 닭이네, 닭. 고기가 아니고 닭이야. 음. 고기가 아니고 닭이야. 후추를 좀 씻어가지고 닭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국물이 또 중요하잖아. 아, 얼큰하다. 되게 깔끔하고 얼큰해. 뭐 오징어도 있고 죽순에 콩나물 뭐 이런 게 있네요. 면 양은 보통이에요. 음. 깔끔해. 음. 살짝 매콤한 게 전날 마신 술까지 해장이 될 것 같다. 음.
아, 음, 느낌이 고기 짬뽕하고는 좀 달라. 뭐라 그래야 되나? 고기 짬뽕하고는 좀 다른 맛이 있어. 자, 생강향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자, 약간 향이 있다. 음. 고기 짬뽕하고는 확실히 다른 매력이 있구나. 아무튼 시원하다. 이게 치킨 탕수육인데 얘는 이제 치킨이란 얘기잖아. 양념은 좀 비슷한 것 같고, 이게 만 오천 원인데, 음. 음. 밑간은 살짝 심심해서 간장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지금 홀이 꽉 차는데 소주 시킨 사람 나밖에 없어. 자, 비리빠라. 뿌. 음, 생강 맛이 좀 있구나. 한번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뿅. 이게 돼지고기가 아니니까 좀 신기하다. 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밖에 뭐 웨이팅 엄청 하고 있어. 지금 손님이 계속 와, 계속. 와, 엄청나다. 확실히 백종원 파워가. 어, 이게 생강, 생강향이 좀 있네. 그지? 이게 살짝 좀 세다. 약간 더 있는 것 같아, 생강향이. 다른 데보다. 음.
저는 사실 고기짬뽕 파랑 홍콩 반점에 약간 그런 스타일 좋아하거든. 근데 여기는 확연히 달라. 색깔이 좀 다르다. 한 번쯤 경험할 만하다. 제 소신 발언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백종원 선생님 제가 존경하고 굉장히 좋은 영향력 제가 리스펙 하는데, 저한테 뭐 여기가 손가락에 꼽는 그런 짬뽕은 아닌 것 같아. 음, 한 번쯤 올만하다. 소신 발언 해야지. 입맛은 지극히 주관적인 거니까. 안 그렇습니까? 아, 그렇다고 맛없다는 게 아닙니다. 제 손가락, 세 손가락 안에는 조금 미치지 못한다. 어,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저는 약간 고기 짬뽕에 약간 그런 진한 걸 좋아하거든. 고추 짬뽕 같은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 여기도 충분히 한번 올만합니다. 그리고 치킨 탕수육. 치킨 탕수육도 한 번쯤 먹을만해. 음. 소스는 뭐 우리가 익히 아는 소스고. 그 이거 빨리 먹고 나가야 될 것 같아. 웨이팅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너무 또 오래 자리 잡고 있으면 좀 민폐잖아. 그래도 제주도에서 어떤 우리 그 백 선생님의 이런 손길을 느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의의가 있다. 의미 있는 의미. 이거 뭐 구천 원이면 뭐 거기다가 탕수육은 소자도 거의 한 이만 원 넘잖아요. 근데 이거 만 오천 원. 그럼 둘이서 먹기 딱 괜찮아. 양이 모자르면 공깃밥 하나 시켜서 말아서 먹으면 되니까. 음, 역시 가성비의 백 선생입니다. 야, 밥을 살짝 말아볼까? 공깃밥을 하나 주문했습니다. 음, 공깃밥 하나 말아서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치킨 탕수육은 계속 손이 간다. 확실히 가벼우니까 치킨 탕수육이 공깃밥. 그리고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친절하셔. 친절하시고 대응도 좋고. 음. 여기서 이제 먹고 요 근방 이제 한 바퀴 산책하면서 돌면은 좋거든요. 관덕정도 있고, 어? 조금만 가면 동문시장도 있고.
그리고 좀 협소하지만 지하에 주차장도 있더라고요. 만두 같은 것도 있으면 좋겠다. 그 조그만 거 있잖아. 한 두 개, 세 개 요 정도 나오는 거. 한라산 대표님 보고 계십니까? 저 오늘도 순한 한라산으로 반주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한결같죠? 뿅! 아, 아따 배부르다. 자, 요 한 두 잔 남았는데 좀 배가 부르고 또 손님들이 많은 관계로 요 막잔, 요거 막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백 선생님의 파워는 아, 어마무시하다. 논현동에 영동시장 있잖아요. 영동시장. 거기 홍콩반점 줄 서서 갔을 때 그때 좀 충격적이었거든. 불맛 입은 그 짬뽕에 아, 그때 그 임팩트가 너무 세가지고 아, 정말 많은 기대를 하고 왔는데 그때 그 임팩트까지는 아니다. 음, 그렇지만 충분히 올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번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음, 누군가는 이렇게 지극히 주관적인 <laughs> 관점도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러려고 유튜브 하는 거지 뭐. 안 그렇습니까? 음, 업무 참조하시고 공항 근처니까 동문시장 들러서 장 보시고 한 번쯤 오시면은 어, 좋은 경험이실 것 같아. 그럼 삐리빠라뽀. 아, 웨이팅이 계속이요. 자, 어마무시하다. 우리 백 선생님의 파워 인정.